같이 말씀드릴게요. 동화기업이 일진머티리얼즈, 일진머티리얼즈가 최근에 이제 가파르게 이렇게 좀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다른 배터리사보다. 예, 요게 이제 그 스웨덴의 노스볼트사의 이제 대규모 공급 공시를 냈는데요. 그 관련해서 리포트를 체크 한번 해드릴게요. 하나금투에서 나온 리포트인데요. 어쨌든 일진머티리얼즈 노스볼트 공급 계약의 함의, 예, 이게 무슨 이제 의미냐. 음, 공시 요약을 보면 스웨덴 배터리 업체 노스볼트와 동박 공급 계약 공시다. 이제 배터리 이제 소재 그 동박 공급을 이제 했는데 십 년 동안 약 사천억 일 점 칠만 톤 동박을 이제 공급하는 거고, 전기차용 추후 물량 증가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함의, 예, 고 multiple 방어다. 예, 높은 valuation을 정당화시킬 것이다. 현재 이차전지 섹터 최대 화두는 폭스바겐 등 주요 완성차 업체들의 내재화입니다. 내재화 추진 과정에서 한국 이차전지 섹터 전반의 derating이 불가피할 것이다. 그러니까 한국 배터리 업체들의 향후 기대치를 좀 낮출 수밖에 없을 거다. 이런 이제 어, 분위기가 돌면서 최근에 이제 조정을 세게 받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폭스바겐의 내재화시키는 그 파트너 노스볼트랑 같이 손잡고 대량 양산한다 했는데 배터리를. 근데 여기에다가 지금 일진머티리얼즈가 이 대규모 공급 계약 공시를 냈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거 이게 그 일진머티리얼즈가 삼성 에스디아이 이제 많이 공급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동화기업이 많이 오른 이유도 동화기업의 매-, 배터리 이제 전해질 매출의 구십 퍼센트가 삼성 에스디아이거든요. 예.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각형이잖아요. 결국 예. 삼성 에스디아이 각형에 이제 강점을 갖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향후 이제, 어, 폭스바겐과 이제 모든 걸 내재할 수는 없으니까 폭스바겐의 그 많은 배터리 수요를 모든 건 내재할 수 없는 거고, 삼성 쪽하고 이제 연결되지 않겠느냐. 일진머티리얼즈 같은 벤더사니까 동화기업도 벤더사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동화기업이, 예, 선제적인 어떤 기대감이 좀 많이 불었고, 음, 최근에 이제 주가가 많이 밀렸기 때문에 그만큼 또 반발하는 그런 수급도 대규모로 투신권에서 유입이 됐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오늘 뭐 동화기업, 일진머티리얼즈 이제 그렇게 올려준 것 같은데요. 일진머티리얼즈가 이번 계약 통해서 피어 대비 높은 multiple을 부여받는 것에 대한, 예, 정당화를 지금 확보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그런 거예요, 사실. 예, 동화기업도 그런 어떤 논리가 적용되겠죠. 그래서 십 년간 이제 사천억이기 때문에 연평균 사백억으로 가정할 경우 이천이십일 년 예상 연결 매출 대비 오 퍼센트로 비중이 크지 않지만 사천억을 매년 사백억씩은 아닐 거고, 당연히 이제 가파르게 이제 막 침투율이 올라갈 때 초기에 이제 막, 어, 많은 물량이 공급될 거고, 추가적으로 아마 물량, 어, 타진을 더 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예, 기대감이 아마 좀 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노스볼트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빠르게 이제 양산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계약 물량의 상당 부분은, 어, 계약 기간 앞에서 이제 소화될 전망이다. 실제 이제 노스볼트는 이십삼 년까지 사십 기가와트를 확보하겠다는 의지를 밝혔고, 이는 연간 이 점 사만 톤의 배터리 동박 수요를 이제 발생시키는데요. 이번에 맺은 계약 규모가 일 점 칠만 톤, 십 년 동안. 그래서 예, 추가 물량 확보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따라서 십 년 계약 총 물량 일 점 칠만 톤 중에서 상당 부분은 이십오 년까지 대부분 소화되거나 계약 물량 증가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십오 년까지 이번 계약 물량 대부분이 소화된다고 가정한다면 매출은 연평균 한 팔백억 수준으로 잡히지 않겠는가. 연평균 팔백억 매출 가정 시 이십일 년 연결 기준 매, 연, 연결 매출 기준으로 십 퍼센트 정도, 배터리 동박 사업 내에서는 십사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요. 향후 이제 물량 증가 가능성까지 친다면 적지 않은 비중일 것이다. 그러니까 노스볼트가 상당한 고객사가 될 것이다. 지금 현재, 어, 고객사 비중은 삼성 에스디아이가 사십오 퍼센트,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중국의 씨에이티엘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추정되는데, 어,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사실 에스디아이나 엘지랑 비등비등한 그 벤더 이제 고객사가 되지 않겠는가, 예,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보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의미는요, 지금 동박의 공급 부족, 쇼티지다, 이걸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점 칠만 톤에 대해서 사천억 계약 체결이면 킬로그램당 약 이만 삼천 원 수준인데요. 그동안 일반적인 배터리 동박 에이에스피 평균 공급 단가가 킬로그램당 만 오천 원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나 높은 수준이에요. 와, 이렇게 높은 수준 가격으로. 그래서 이게 프리미엄 이제 동박이라고 표기를 했기 때문에, 어, 높은 단가 책정이 가능할 걸로 추정이 되고요. 오 년 이상 장기에 걸쳐서, 어, 이런 높은, 어, 에이에스피로 계약을 체결했다는 것은 뭡니까? 음, 너무나 풍부하면 일 년 단위로 맺으면 되죠. 굳이 뭐 이렇게 높은 가격으로 뭐 오 년, 십 년짜리를 맺을 필요는 없죠. 그러니까 지금 그만큼 지금 배터리 시장 내 어떤 동박의, 아, 공급이 좀 부족하다는 그런 상황을 좀 말해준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일진머티리얼즈에 굉장히 유리한 어떤 구도가 되고 있는 걸로, 어, 확인된 거라 이제, 음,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일진머티리얼즈 목표 주가를 팔만 팔천 원으로 상향을 했고, 이십이 년 예상 이피에스 대비 타겟 퍼는 삼십오 배 부여. 어, 현재 이십이 년 실적 기준으로, 어, 피이알은 이십구 배 수준. 그래서, 어, 높은 value를 정당화시켜주는, 어, 굉장히 중요한 어떤 계약 소식이 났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기관들도 이렇게 좀 많이 사들이면서 일진머티리얼즈에 대한 어떤 기대감을 많이 증폭시켰는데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스디아이의 이제 주요 벤더사 이제 동화기업도 그런 소재사들의 어떤 모멘텀을 좀 받는 것 같아요. 오늘 같은 경우도 투신이 그냥 십만 주를 한 방에 그냥 담아버리네요. 예, 그래서 십오만 주 기관이 순매수하면서 오늘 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만들어냈고요. 최근에 기관 수급이 좀 좋았다는 것들 보면 또 추세적인 어떤, 예, 저점을 계속 높이면서, 예, 이렇게 올라간다는 부분은 굉장히 우호적인 어떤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리츠증권에서 이제, 어, 나온 리포트를 간단하게 체크해드리면요. 오늘 오전에 이제, 어, 멤버십 대상으로 올려드렸던 내용인데요. 이차전지 소재 업체 중에서 최선호다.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 놓고 볼 때 주가 측면이든 향후 이제 upside 가능성이라든지 이 삼성 에스디아이 쪽에 대한 어떤 그 이제 비중, 예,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 지금 현 시점에서 가장 메리트 있는 소재 업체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뭐 그런 부분에서, 음, 오늘의 어떤 유의미한 어떤 상승은, 예, 굉장히 좀, 어, 좋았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이 기술 개발도, 어, 잘 해나가고 있고, 뭐 올해부터는 국내에서 이 파일럿 양산이 좀 시작되면서 향후 이제 전고체 시대가 언젠간 또 열릴 걸로 예상이 되는데 이십오 년부터 개화가 좀 예상된다고 하는데, 예, 그런 부분에 대한 준비도 잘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이 기업이 원래는 이제 목재 뭐 우리가 뭐 그런 회사예요. 예, 근데, 어, 파낙 이스텍이라는 국내 최대 전해액 업체, 이제 배터리에 들어가는 사 대 소재, 핵심 소재 중에 하나인 이 전해질 전해액 업체를 이제 인수를 했죠. 그래서 여-, 이때부터 본격적인 이제 이차전지 소재주로서 이제 부각이 되고 이제, 어, 올라가기 시작했는데요. 이 회사가 이제 제일모직 전해액 사업부였어요. 예, 요걸 이제 욱성화학이라는 기업이 인수하면서 이렇게 이제 온 건데요. 그래서 이제 삼성 쪽에 이제 포지션을 많이 가지면서 이렇게 성장을 해왔고, 어, 지금 주요 매출처는, 예, 전체 매출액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삼성 에스디아이 쪽에 이제 공급을 하고 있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글로벌 시장에 이제 공장을 세울 때, 삼성 에스디아이가 공장을 세울 때 이제 동화기업도 같이 따라가서 옆에다 공장 만들어서 공급하는 그런 어떤 흐름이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제 오늘은 플러스권, 예, 아직까지는 좀 눌려있긴 하지만 또 이제 상승 추세 어떤 흐름을 탈 걸로 보여지고요. 어, 에코프로 비엠은 영 점 사 퍼센트 약세, 예, 뭐 튀어오르겠죠. 대한유화도 일 점 팔 퍼센트 강세, 예, 이렇게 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네오이뮨텍이 사 점 구 퍼센트, 오늘 이제 바이오 업종 전반적인 어떤 강세를 보이면서 같이 또, 어, 분위기 몰이를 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최근 너무 밀렸어요. 예, 일단 뭐 임상 부분은 잘 순항을 하고 있는 걸로 여러 기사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요. 뭐 지금 교모세포종, 이제, 이제 뇌, 뇌종양이죠. 뇌종양 임상 이상 첫 환자 투여가 미국에서 들어갔다. 이런 소식도 이제 최근에 좀 나왔는데요. 오늘은 기관이 매도하다가 이제 매수로 좀 돌아섰고, 어, 시총도 이제 일 조 수준 내외 정도면 메리트가 높다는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여기선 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지점이라고 생각돼요. 그래서 그렇게 좀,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제넥신은 이제 투자 매력이 좀 떨어졌고, 예, 네오이뮨텍으로 이제 갈아타든 이쪽에 대한 포지션으로 이제 변경을 해야죠. 그래서 하이루킨이라는 이제 면역 항암제 어떤 그 핵심 판권, 유럽과 미국의 핵심 판권을 가지고 있는 게 네오이뮨텍이 있기 때문에 어, 주식의 투자 관점에서는 네오이뮨텍에 대한 투자를 해야 된다. 제넥신에 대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네오이뮨텍에 대한 투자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뭐 계속 들어왔기 때문에 잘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실리콘웍스 뭐 지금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뭐 모멘텀 계속 불면서 강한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있네요. 엘엑스그룹으로 편입되면서 보다 더 이제 고객사 다변화될 걸로 뭐 예상이 되고 있고, 기관 외국인들이 많이 최근에 매수를 하는 흐름이네요. 그리고 이제 작년에 그 코로나 백신의 모멘텀을 받아서 이제 상승을 요렇게 좀 보였었던 셀리드가 오늘 시장의 분위기를 확 끌어올렸어요. 최근에 이렇게 가파르게 전고점 부근까지 올리는 게, 아, 이거 뭔가 있구나, 예, 했는데 어쨌든 지금 재료가 나온 건 아니고요. 예. 어, 아스코 이제 그 항암 이제 면역 학회에서 이제 유월달에 열리는데요. 여기서 어, 자궁경부암 면역 치료 백신 후보 물질에 대한 임상 이 회 이상 이제 결과를 이제 발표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어떤 기대감을 좀 어, 붙이면서 올리는, 뭐 결과가 좋은지는 뭐 알 수 없지만 어쨌든 분위기 몰이하는 거죠. 그래서 시총이 지금 칠천억 수준입니다. 와, 제가 만약에 들고 있다면 음, 이제 분할로 매도하겠어요. 저라면. 음, 그래서 혹시라도 들고 계신 분들은 지금부터는 제가 볼 땐 매도의 관점을 가지는 게 좀 안전하지 않을까. 이게 뭐 결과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거고, 또 이제, 음, 단기간에 너무 가파르게 좀 올라오면서 제가 볼 땐 좀 부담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보러보시고, 전체적인 어떤 바이오 업종의 그 분위기를 환기시키는 데는 아주 어떤 좋은 역할을 해줬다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이제 친환경 관련해서 오씨아이도 최근에 이제 흐름 자체가 우상향의 흐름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 실적도 어떻게 보면 깜짝 실적을 발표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지금 뭐 화학 부분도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뭐 화학 부분과 성장 부분을 뭐 같이 갖고 있는 이제 많은 화학 기업들이 많잖아요. 뭐 LG화학도 그런 셈이고, 그래서 그 성장 산업도 그렇지만 구조적인 성장을 하는 분야도 그렇지만 시클리컬하게 좋아지는 화학 분야를 끼고 있는 이런 기업들도 실적이 상당히 좋아지는 그런 흐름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LG화학 같은 경우도 지금 창사 이래로 최초로 분기 영업이익이 조 단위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요. 배터리 사업부 때문이 아니라, 예, 석유화학 부분 때문이죠. 그래서 석유화학 부분이 영업이익이 이번 분기에 팔천백오십오억이 될 것이다. 큐오큐, 예, 분기비 사십삼 퍼센트 증가하는 이런 전망을 하고 있다는 부분. 그리고 이제 이차전지 쪽으로도 이제 영업이익이 한 이천억 정도 찍히면서, 어, 전분기 대비 한 팔십 퍼센트, 어, 성장할 걸로 추정된다는 거. 예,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LG화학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있으시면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목표 주가는 백이십만 원 잡았는데요. 어쨌든 실적 장세 들어갑니다. 예, 실적 부분에서, 어, 상당히 좀 유의미한 어떤 흐름을 보이는 이런 시클리컬과 구조적 성장 사업 부문을 같이 동시에 갖고 있는 기업은 보다 더 모멘텀이 더 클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런 부분을 좀 이해하신다면 뭐 LG화학도 그렇고 뭐 삼성 에스디아이라든지 에스케이이노베이션까지 삼 대 이제 배터리 셀 업체에 대해서는 크게 이제 우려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대신증권에서 나온 리포트 발췌한 내용인데요. 요거 아시는 분 많이 있을 거예요. 그 유명한 분이죠. 그 책으로도 이제 많이 보는 그 분인데, 우라가미 구니오라는 요 분의 이제, 음, 책에 나오는 그 이제, 어, 금융장세, 실적장세, 역금융장세, 역실적장세에 대한 어떤 구조도를 지금 증시와 좀 결합해서 이렇게 좀 설명한 자료인데요. 음, 지금 이제 요 올해, 예, 일 분기 약간 단기 반락한 부분을 넘어서, 예, 올해 내년까지 이어지는 실적 펀더멘털 장세로 간다. 이게 바로 경기 상승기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다. 작년에는 유동성, 금융장세가 펼쳐졌고, 예, 금융장세, 그리고 조정 뒤에 지금 실적 장세로 넘어가는, 이게 이제 활황기 가장 좋아지는 그런, 어, 증시의 단계다. 이게 장기간 안정적인 성-, 상승을 하는 구간이다. 그래서 경기가 이렇게 좋아진다. 예, 생산 판매 활동 증가, 설비 투자, 소비 증가, 물가가 상승한다. 통화 긴축, 그리고 자금 수요가 증가한다. 그래서 뭐 시클리컬한 어떤 업체들, 예, 뭐 반도체, 자동차, 인터넷, 이차전지, 제약바이오 이런 것들이 순환 상승을 해준다. 꾸준한 실적 개선 업종 이런 것들에 대해서 주도주가 된다는 얘기를 하는데요.
어, 관건은 이게 될 거로 봐요. 예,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죠. 당연히. 아, 이 실적 장세 이제 가고, 예, 이런 흐름이 전개되고 있고. 근데 이 기간이 어느 정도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예, 이 기간은 아무도 몰라요. 저도 모르고 여러분도 모르고 전문가들도 몰라요. 근데 아, 이제 이, 이렇게 되면서 어느 구간에서 뭔가 좀, 예, 발생할 거예요. 어떤 내용들이. 그러면 이제 이게 장기적인 안정적인 상승을 하는 게 기본 구도인데, 그동안에, 예, 과거의 패턴이었는데 이게 짧아질 수도 있는 거고, 예, 느슨하게 더 길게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예측보다는 이 구간을 우리는 이제 지나가고 있는데, 어, 향후의 어떤 흐름을 보면서, 예, 잘 대응하는, 예, 전략을 짜야 된다. 음. 그래서 대중의 흐름을 좀 항상 체크하는, 유, 이제 결국 유동적인 거예요. 예, 이 딱 교과서적인 법칙이 없는 거듯이, 이게 게임 이론하고 비슷하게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 가지고, 예, 유동적으로 바뀔 수 있는 거예요. 기간 자체가. 음. 보다 더 탐욕적인 게 단기간에 밀어붙이면 이 기간이 짧아지는 거고, 예, 그게 느슨하게 자금이 들어오는 어떤 속도도 느슨하게 되면 조금 길게 되면서, 예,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건 앞으로 보면서 판단을 하고 여러분과 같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지금 이 구간을, 예, 지나가고 있다는 거 확실하고, 증시가 신고가 흐름을 낼 것도 저는 확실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주식시장에 이제 사계절이 있다면 요 구간을, 어, 형성하고 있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